전선관 배관 작업 시 새들의 한쪽을 미리 고정해 놓고 작업하는 방법이 있고, 배관을 하면서 새들을 고정해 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새들을 미리 고정해 놓고 작업하라고 지도했지만 지금의 방법으로 바꾸어서 지도합니다. 새들을 미리 고정하면 작업이 빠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배관을 처음 시작하거나 아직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은 제가 배관하는 방법으로 작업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으니 동영상을 반복해 보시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연습하시면 실제 배관 시 아주 쉽게 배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CD 전선관은 배관이 더 쉽습니다. 먼저 전선관을 자를 필요 없이 바로 커넥터에 전선관을 삽입합니다. 최대한으로 깊게 삽입하고 그 다음에 새들을 장착한 다음에 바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밑에도 새들을 장착한 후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는 전선관을 적당하게 알을 만들어서 이렇게 새들을 장착합니다. 여기쯤 장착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새들을 장착, 눌러서 장착을 시키고 나사못으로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함에서 2cm 정도 떨어져서 잘라냅니다.
그런 다음 커넥터를 위에 끼워줍니다. 너무 꽉 끼우지 말고 우선 커넥터의 위치를 봐가면서 한 번씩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5mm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됐습니다. 두 번째 배관은 제함과 그 다음에 단자대 사이를 배관하는데, 이 부분은 먼저 커넥터를 전선관 끝에 삽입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5mm 정도 올라오게 위치를 잡고 단자대와 새들 위치 사이의 가운데 부분은 이 정도를 잘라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새들 위치가 이쯤 되겠습니다. 여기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킵니다. 두 번째 배관도 됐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팔각 박스까지 세 번째 배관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배관은 팔각 박스에 커넥터가 끼워져 있기 때문에 팔각 박스 부분부터 먼저 전선관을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이 부분에 새들을 장착해야 되고 이 부분도 장착을 미리 해주겠습니다. 고정하고 그 다음에 고정하고, 그 다음에 적당히 알을 만들어서 새들 장착하고 나사못으로 고정합니다. 그 다음에 제 함에서 2cm 정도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커넥터를 장착해야 되겠죠. 커넥터의 뚜껑 부분 정도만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배관도 됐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배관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부터 배관하겠습니다. 새들을 장착하고 그 다음에 밑에까지 장착을 해 놓겠습니다. 중심을 잘 맞춰서 고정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도 중심을 잘 맞춰줍니다. 다음에 적당히 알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커넥터에 들어갈 정도, 커넥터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한 5마디 정도 들어가게 잘라줍니다. 즉 2cm 정도 지나서 잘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끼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됐습니다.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단자대 부분을 배관하겠습니다. 단자대 부분은 전선관을 끝까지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먼저 잘라내야 되겠죠? 새들 위치 표시와 단자대의 가운데 부분 정도, 이 정도를 잘라내면 됩니다. 그리고 새들을 장착하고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우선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D 전선관도 배관을 모두 끝냈습니다.